네, 중단원 학습 점검 교과서 육십일, 육십이 다 풀어져 있죠. 어, 아, 물론 다 풀어져 있으면 안 됩니다. 체크해 준 문제. 어, 십일, 십이, 십삼 도전 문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육십삼 페이지입니다. 어, 일단 십일 번 먼저 보죠. 봉투와 카드를 이용하여 게임을 하려고 합니다. 아, 더럽게 기네요. 음, 음, 그래, 그래, 그래. 어, 일단 문제를 같이 읽어보자. 이렇게 긴 문제는 좀 끊어 읽으면 됩니다. 영어 해석하듯이. <laughs> 상황은 일단, 네, 그렇습니다. 들어있죠. 네. 어, 적당히 그려서 생각해 봅시다. 빨간 게 다섯 장, 그 다음 노란 게 세 장이 들어있습니다. 그 중에서 나는 두 장을 꺼내는 게 일단 내 상황입니다. 그런데 빨간 카드가 한 장이라도 나오게 되면, 네, 카드 두 장을 B 봉지에 넣고 끝나게 됩니다. 맞죠? 게임 끝. 그런데 빨간 카드가 안 나올 수도 있죠. 나오지 않으면 꺼낸 카드 두 장을 B 봉투에 다시 넣고, 아, 빨간색이 없는 그 두 개를 다시 넣고 또 뽑아서 빨간색이다. 아니, 한 번 더 하는 거네요. 맞죠? 게임을 이 회 진행한단 말이죠. 빨간색이 안 나오면 한 번 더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를 우리가 한번 어, 식으로 써보죠. 결국에는 내가 구하고자 하는 확률은 B봉투에 빨간 카드가 한 장 들어있을 확률입니다. 한 장의 봉투, 한 장이 있으려면 첫 방에 한 장이 아예 넘어오거나 또는 두 번 진행해서 한 장이 넘어오면 됩니다. 일단 첫 방 어떻게 계산할까? 어, 전체 경우 팔, 씨, 이 맞습니다. 여덟 개 중에 두 개를 고르죠. 근데 우리가 지금 빨간색 한 장을 고를 거니까 오, 씨, 일 그리고 빨간색 한 장이니까 당연히 얘도 한 장 고른다는 얘기죠. 삼, 씨, 일을 해주면 B에 분명히 한 장이 한 방에 넘어갑니다. 또는 두 번 진행해야 돼요. 일단 빨간색을 실패하고 두 번째 빨간색을 한 개 한단 말이죠. 빨간색을 실패한단 말은 노를 두 장 뽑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실패하자. 팔, 씨 이분의 삼, 씨 이를 뽑으면 됩니다. 그리고 이걸 뽑았으니까 한 장 남았죠. 그러면 두 번째 판을 진행할 때는 육, 씨 이분의 오, 씨 일, 일, 씨 일이 되겠죠. 맞습니다. 그래서 계산하면 답이 나오겠죠. 네, 팔, 씨 이는 얼마고? 팔, 칠, 이십팔이네. 이십팔 분의 오, 삼, 십오. 이십팔 분의 삼. 육, 씨 이는 맞습니까? 네, 계산하면 이십팔 분의 십육, 십사 분의 맞냐? 칠분의 사가 되겠습니다. 네, 십이 번 하겠습니다. 보석 감정회사 진품, 가품, 와우, 판별. 이거는 보자마자 네, 조건부 확률이죠. 그러면 조건부 확률 문제는 표로 풀어도 되고 네, 식으로 풀어도 좋습니다. 식은 답지에 있으니까 표로 풀겠습니다. 나는 맨날 표로 푸니까. 아, 식으로 풀어볼까요? <laughs> 네, 뭐든 할 수 있습니다. 어, 한번 보죠. 보자, 보죠. 어, 주어진 걸 식으로 한번 풀어봅시다. 네. 사건 A를, 네. A를 실제 진품일 확률, 맞죠? 어, 진품일 사건이라고 하고요. 네. 그 다음 B를 진품으로 뭐 할 확률? 감별할 확률. 실제 사건과 감별할 사건을 두 개로 나눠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숫자들을 네, 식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그러면 어, 여기서 한번 생각해보자. 영 점 팔은 뭡니까? 보석의 팔십 퍼센트가 진품이니까 실제 진품은 A입니다. 그래서 이게 피에이고요. 그 다음 영 점 이는 당연히 피에이여가 되겠죠. 그 다음 영 점 영이는 뭐가 된다? 진품을 가품으로 잘못 감별해야 되니까, 잘못해야 되니까 진품이 먼저 나왔습니다. 진품이 있었을 때 얘를 가품으로 판별해야 되니까 B의 여집합이고요. 그 다음 얘는 진, 가품을 진품으로 감, 잘못 감별해야 되니까 가품이랬으니까 가품을 진품으로 잘못 감별할 게 얘가 되는 거죠. 그랬을 때 내가 구하려는 건 감별사가 진품으로 감별한 모든 보석 중에 실제로 가품은 몇 개인가? 그러면 감별한 것 분의, 감별이 뭐니? 감별한 것 분의 실제로는 가품일 확률, 가품, 가품, 가품. 그럼 A의 여집합을 구하는 거고, 내가 구하려는 건 P, B분의 P, A, C, 교, B죠. 그러면 각자 시기를 정리합니다. 얘는 P, A분의 P, A 교 B, C. 얘는 P, A 교분의 아 A 여분의 P A 여 B 교 B. 그래서 우리가 이미 A A여의 확률을 알기 때문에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뭘 알 수 있다? P A 교 B의 교집합은 뭐다? 음? 얘는 어, 여기에 얘를 곱하면 되죠? 그래서 곱하면 얼마다? 영 점 팔이니까 영 점 영일육. 그 다음 어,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이거랑 같으니까 곱하면 P, A, B를 구할 수 있죠. 그럼 얘는 어떻게 구합니까? 곱하면 영 점 이를 곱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영 점 이를 곱하면 영 점 영영육이 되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건 B분의 A여 교 B죠. 이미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영 점 영영육이라고 나와 있죠. 그러면 피비만 제대로 구하면 되는데 피비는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음, 피비는 지금 바로 구할 수가 없습니다. 바로 구할 수가 없으니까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죠. 음, 네. 우리가 확률은 경우의 수에서 얻고 경우의 수는 우리가 집합으로 먼저 생각을 하죠. 그래서 우리가 집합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집합은 집합으로 표현하는 건 서술형에서는 답으로 인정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집합은 경우의 수, 가지수를 얘기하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가지수도 결국에는 확률 전체 사건으로 나누면 확률이 되기 때문에 어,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 지금 A가 영 점 팔이죠. 그리고 얘가 사실은 A 차집합 B죠. 그래서 여기가 영 점 영일육. 그 다음 얘가 영 점 영영육이죠. 그러면 우리가 얘와 얘의 상태로 교집합을 구해낼 수 있습니다. P, A 교 B는 뭐가 된다? 영 점 영, 아니, 영 점 칠팔사라고 구할 수 있죠. 네. 그래서 피비의 확률은 결국에는 얘네 둘을 합친 거니까 네. P, A 교 B 더하기 P B, C가 돼서 영 점 칠팔사 더하기 영 점 영영육이니까 영 점 칠구죠. 그래서 내가 원하는 확률은 영 점 칠구가 들어가면 되고 칠백구십구분의 육이니까 삼백구십오분의 삼이 되겠습니다. 네. 표로 풀면 쉽게 풀 수 있어요. 표로도 한번 풀어보십시오. 어, 십삼 번 한번 보겠습니다. A, B가, 아, 맞죠. 요거는 경, 우승 확률에 대한 얘기죠. C가 우승할 확률. 그럼 대진표가 어떻게 생긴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요렇게 있을 수도 있습니다. A, B, C. 또는 뭐일 수도 있습니까? B, C, A. 또는 C, A, B일 수도 있습니다. 다른 게 있나요? 없죠? 왜냐하면 어, 얘와 얘가 자리 바꾼 걸 생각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래서 우리 자리 바꾼 걸 생각하지 않죠. 경기니까. 그래서 일단 요렇게 대진표가 나올 수가 있고요. 그 다음 각 경기도 한번 살펴봅시다. A하고 B 중에 A가 이길 확률은 삼분의 일입니다. B하고 C 중에 B가 이길 확률은 오분의 이고요. C하고 A 중에 C가 이길 확률은 이분의 일입니다. 그랬을 때 내가 원하는 건 C가 우승할 확률이니까 C가 중요하죠. C가. 그래서 C가 이길 확률은 오분의 삼이더라. C가 이길 확률은 이분의 일이더라. 라고 정리해놓고 시작합니다. 일단 첫 번째 경우가 된다고 하면, 얘라고 하면 일단 비씨 붙어서 C가 이겨야 되니까 오분의 삼. 그리고 C 올라가죠. 그래서 A랑 붙으니까 삼분의 일 됐습니까? 다시 한번 C하고 A가 붙어서 C가 이겨야 되니까 C하고 A가 붙어서 C가 이겨야 되니까 이분의 일. 다시 C 올라가서 C하고 B가 이겨야 되니까 오분의 삼. 근데 문제는 세 번째죠. 왜냐하면 여기서 A하고 B 중에 누가 올라갈지 모르니까. 그죠? 그럼 A가 올라간다 치면 그럼 A가 이겨야 되죠. 그럼 삼분의 일을 확인하면서 A가 올라가서 C랑 붙어야 되니까 이분의 일이더라. 또는 어, B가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B가. B가 올라가면 B하고 A 중에 B가 이겨야 되니까 삼분의 이죠. 그래서 삼분의 이를 만족하면서 B랑 C가 붙겠죠. 그러면 오분의 삼이죠. 그런데 우리가 모든 이 확률을 계산한 게 사실은 이 경우이면 이라는 조건이 달려있죠. 이 경우는 하나, 둘, 셋 중에 하나입니다. 이 경우도 하나, 둘, 셋 중에 하나죠. 이 경우 역시 셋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모두를 더해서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계산하면 십팔 분의 십칠이, 아, 십팔 분의 칠이 나오겠죠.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